비글맘?
옆집 언니
주부초단이 함께하는 미수다.
미수다.
구독?
좋아요?
알람. 만약에 이십 대로 다시 돌아간다면에 대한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음.
다들 한, 한 번쯤은 꿈꾸잖아요. 그쵸? 막 밤에 혼자서 이렇게 맥주 한 캔 마시면서 아, 옛날 생각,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옛날 생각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음.
음.
자주.
음, 그죠?
하루에 몇 번이고 하죠.
음.
저는 이십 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요?
이십 대.
이십 대 초반.
<gasps> 이제 막 대학교 들어간?
어, 그러니까.
완전 푸르푸르?
그럼요.
음.
아, 너무 좋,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난 요즘에도 대학교 가면 자, 한 번씩 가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막 좋아요.
대학교는 왜 가세요? <laughs> 즐기고 싶어서?
젊은,
그 정기를
산책.
근데 아니 그 캠퍼스 너무 좋지 않아요?
받으려고? 너무 좋죠.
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어느 나라, 다른 나라도 그렇고 대학 캠퍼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에너지가 넘친다.
대학생이 다시 되고 싶으신 거예요?
네, 전 대학생 다시 되고 싶어요. 고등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진 않은데 씨씨였잖아.
네. <clears throat> 네.
그럼 그때도 다시 오빠를 만날 건가?
아, 오빠는,
나도 씨씨.
그러니까.
<laughs>
오빠는 만날 것 같은데 결혼을 일찍 안 할 것 같은?
진짜 진심이야?
어.
네.
즐겁지 않은 이십 대였구나.
아니요, 즐거웠어요. 많이, 많이 즐겼어요.
<laughs> 그래? 왜 이렇게 즐거운 표정이 아니야?
많이 즐기다가 이제 정착한 거죠.
되게 권력, 권력, 권력이었, 권력 핵심에 있었잖아요.
<laughs> 저, 아, 저 과대여서.
과대도 그렇고 다 했잖아요.
음, 그쵸.
저는 진짜 실컷 놀았어요. 저는 정말, 저는 진짜 실컷 놀았어요.
다 놀, 다들 왜 이렇게 놀았어?
<laughs> 실컷 놀고
근데 실컷 놀았다는 게 되게 술 많이 마시고 놀았다 이런 거예요?
여러 종류로 실컷 놀았어요.
음.
공부를 고등학교 때 진짜 열심히 했어요. 고등학교 때 진짜 열심히 하고 대학교에 처음 갔는데
아,
음.
이제 자유를 처음 느낀
그쵸, 그쵸.
만끽해 보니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한 학기는 제가 미쳐보자. 제가 그래서 이런 얘기는 조금 약간 부끄럽지만 저는 총도 한번,
어. <laughs>
그게 뭐야?
학교도 한번,
음.
아,
예, 예, 이십 대로 돌아가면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어.
왜 그때 놀고 싶었을까? 막상 그때로 돌아가면 나 자격증도 따고 이것도 공부해보고 막
음.
어, 어.
저것도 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만 막상 진짜로 돌아간다? 난 또 개차반처럼 놀지도 몰라요.
바닥을 보겠어.
<laughs>
저도 저, 저도 잘 놀았는데 저는 딱 이렇게 약간 이중 생활을 했거든요.
<laughs>
어, 잘 알고 있죠.
어. 학교에 있을 때 딱 이제 일 교시부터 딱 듣는데 학교에 있을 때 숙제 과제랑 이런 것까지 다 끝내고 딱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이제 놀러 나가는 거죠.
음.
대학교 때 친구들이랑 이제 공부 과제하거나 이렇게 뭐 시험 공부하거나 이렇게 하고 같이 놀 적은 없어요. 근데 어느 이제 이태 그때 그때 당시 굉장히 유명한 이태원에 있는 어느 나이트클럽에서 <laughs> 부킹을 하다가 딱 마주쳤는데 학교 친구랑 야, 너 이런 데도 와? <laughs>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음.
난 사실 그런 데 되게 많이 간다.
<laughs>
어려서부터 꿈이 하나로 정해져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꿈 하나만 보고 계속 와 달려갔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사회에 나와 보니까 너무나 꼴 같은 직업들이 많잖아요.
꿀 같은.
꿀 같은.
어, 진짜로.
나 꼴 같은이라고 들었어.
어? 꼴 같은?
꼴, 꼴 같다는 막 이런 느낌의.
어, 뭐야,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뭔가 하나의 꿈으로 그냥 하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더 다양한 걸 좀 접하면서 아르바이트도 다양하게 해보고
음, 음,
음.
뭔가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조금 더 다양하게 만나보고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직업들을 좀 탐구했으면 내가 조금 지금은 더 편한?
음. 음.
편하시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만약 여기 학생 여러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진짜 찾아보면 이렇게 알려진 곳 말고요.
음,
정말 꿀 같은 곳이 많아요.
뭔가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예탁결제원, <laughs>
아,
<laughs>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금융 어, 금융투자협회 이런 데 있잖아요.
<laughs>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어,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데 그래도 복지도 굉장히 좋고,
아, 그러니까 아,
아,
어,
복지가 좋다고.
복지, 복지.
복지도 굉장히 좋고요.
복지가
그리고
복지 중요하죠.
좋다고.
하는 일도 매우 그러니까 금융 시스템을 만드시는 분들이잖아요. 어, 멋지지 않나요?
어.
연하를 만나보고 싶어요, 연하.
이런 거 얘기해줘야 돼요.
전 동갑도 만, 사귀어보고, 뭐, 오빠도 만나봤는데, 연하는 그
어, 은근 많이
어떻게 연하를 안 만나봐?
생각이 둘밖에 없.
오빠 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
나는 연하를 만나봤는데 연하가 되게 그게 있어요. 자기가 약간 나이가 어리니까 오빠 같아 보이려고, 아마 다들 경험해 보셨을 텐데 오빠 같아 보이려고 되게 이렇게 확 휘두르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음,
누가?
내가 연하가 그래, 야,
연아가?
음.
야,
누구야?
끄떡끄떡하고 계셔 앞에서.
야 어디가 앉아 이러면서 탁 낚아채는데 나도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야, 너 어디다 대고
버르장머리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디다 대고 나?
내가 너보다 밥을 다, 다
어디다 대고 누나한테
어,
챙겨 다 먹었어.
그러니까 너 어디다 대고 너 팔을 팍 뿌리치고 야, 너 말 잘 말 조심해라 이러면서
야, 내가 너보다 먼저 벌었어, 씨.
음. 어떤 게 지금 남편이 되게 좀 무뚝뚝한 스타일이잖아요.
응.
어 누나 막
그러니까 연하는 좀 더 어,
back hug 해줄까봐.
이러면서
애교가
Back hug, back hug.
어, 누나.
애교가 좀 더 많지 않을까.
근데 이거 나 십구 금인데 얘기해봐도 돼요?
아,
해도 돼요?
일단
이 시대라면 할 수 있지도 않을까?
응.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되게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런 약간 그런 게 있기는 해요. 근데 요즘 아니 근데 내가 왜냐면 얼마 전에 한 삼, 사 주 코로나 있기 전에 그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는데 남자애들은 의외로 결혼 안 한 친구들이 요즘에도 그런 경험을 하더라고요.
아, 뭐 요즘 뭐 별거 아니죠. 젊은 친구들 뭐. 음. 음.
응.
아
뭐 즐, 다 같이 합의하에 즐기는 인생이니까 뭐.
응. 그래가지고 어떤 어떤 친구였는데 어, 택시를 잡다가 둘이서 약간 어 찌릿찌릿해가지고 술을
눈이 마주친 거야?
바로?
마시다가 어 어,
아니 뭐 싱글이면 괜찮지 그런 것도.
음,
그러다가 그 분의 집에 가서 하, one night을 하고 그런 다음에 아침에 굉장히 쿨하게 바이
응. 바이?
어.
하고 헤어졌는데 그 여자분이 굉장히 예쁘고 직업도 자기가 뭔지 아, 알았대요. 그래서 찾아가 집도 알고 직업도 알아서 찾아가려면 찾아갈 수
근데 너무 무섭지 않아?
집으로 가면 안 돼요.
있는데 자, 찾아갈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대. 왜냐면 그날 밤에 그게 너무 그 자기 추억에 계속 아름답게 남기고 싶어가지고.
어, 어, 어.
근데 그 친구도 자기에게 뭔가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안 했고.
음.
되게 쿨하다.
아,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있어. 그것도 있어. 외국인이랑 사귀어보는 거.
아.
외국인이야?
어, 외국인이요. 저는 지금도 사실 외국인을 그렇게 막 이성적으로 막 다가오지가 않아요.
어.
막 브래드 피트 막 이런
음.
진짜?
이런 애들도 되게 막 어, 남자로서 멋있다 이런 느낌은 잘 안, 안 드는데 저는 한국 사람이 좋거든요.
음,
음.
그런데 주변에 이제 외국인들이랑 이렇게 사귀는 사람들이 이제 하나둘씩
음,
음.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면 아, 진짜 외국인이랑도 한번 사귀어보면 어떨까. 그리고 애들이 다들 사귀고 나니까 영어를 잘해 엄청.
음.
어떤 친
음, 문화가 다르니까 또 배우는 것도 많을 거예요. 그죠?
아, 그럼요. 그리고 되게 친구가 어땠냐면 폐쇄적인 친구였는데 굉장히 오픈 마인드가 돼가지고 예전에는 자기 우리 친한 친구 외에 다른 친구를 부르면 너무 싫어했거든요.
음.
그리고 가고 그랬어.
음,
음.
근데 이제는 막 그런 외국 애들은 막 아무하고나 막 파티하는 문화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는 누구 얘도 친구 쟤도 친구 다 친구예요. 그래서
음.
음.
굉장히 좋아 좋은 성격적으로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아, 그런 점에서 외국인 뭐 사귀는 것뿐만이 아니라 친구.
쭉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던 친구예요. 계속 쭉.
아,
그러니까 저랑 고등학교도 갈라졌고 <laughs> 나는 놀았거든. 걔만큼은 못했어요. 근데 걔는 진짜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아 역시 엄마 아빠도 공부 잘하는 친구.
모범생에 딱 진짜.
음. 엄친딸.
음. 근데 그 친구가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이제서야 즐기고 있어요.
음, 음, 음,
서른이 지나서야.
아. 아.
음.
근데 자기가 그때 안 논 게 되게 후회된다고.
그러니까 다들 그래.
어. 예, 저랑 완전 정반대예요.
음.
저는 그 친구를 보면, 야, 그때 되게 열심히 해서 너는 지금 이렇게 편하게 잘 그래도 조- 하고 싶었던 일 하면서 사는구나.
음.
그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 친구는, 야, 너는 결혼도 했고 애도 있고 너 실컷 놀 거 다 놀았고 네 직장 다니고 있고 걔는 이제 또 반대로 저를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저희는 저희 친정 오빠가 굉장히 에프엠적인 삶을 살았어요. 근데 반면 저는 고등학교 때 열심히 놀았거든요. 대학 때도 놀았지만 그래도 그때는 좀 관리를 했고.
음.
근데 몇 년 전에 한번 엄청 싸우다가 제 친정 오빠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래도 너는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잖아 이러는 거예요.
음.
놀고 싶을 때 놀고 사고 싶을 때 사고 다 하고 살잖아 이러고.
음.
그러면서 너는 네가 지금 하고 싶은 일 하잖아 그러는 거예요.
어,
자기는 계속 이제 오빠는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음.
어,
한 번도 논 적이 없고 대학교 때도 별로 놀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바로 이제 취직해가지고 계속 돈 벌고 그러느라 이제 자기의 시간을 갖지 못했던 거죠.
음, 음, 음,
음.
그런 젊음 누려야 할 젊음이 누려야 할 그런 것들 되게 이제 와서 보면은 그때 그냥 좀 더 놀았을 걸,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위해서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 볼 걸,
음.
음.
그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저는 이십 대로 돌아가면 엄마 아빠랑 여행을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음, 나도,
음.
더 많이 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제 나이가 조금 드니까 일 년 일 년이
나도.
음.
너무 달라요. 그래가지고 한 번 여행을 작년에 같이 갔는데 옛날에 그렇게 잘
음.
음.
걸어 다니시던 분이 자꾸 힘들다 그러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젊을 때 엄마랑 이게 꼭 멀리가 아니더라도 아빠랑 엄마랑 가까운 곳이라도 더 자주 여행을 가는 거?
음.
그거. 네.
왜 그런 생각을 결혼하고 난 다음에야 할까요?
음.
같이 살 때는 몰랐어.
그게 결혼하고 나서도 아니고 결혼하고 나서 또 애가 생기고 나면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내가 내가 이 애를 키우면서 야, 이렇게 힘들게 나를 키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게 막 감사하고 이걸 갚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어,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오래 뒤에 깨달음이 오는 거죠.
진짜.